3월 22일 온라인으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온라인 예배에 앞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은 시청이 아니라 예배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또 순서가 축소되었지만 또 그리고 다소 생소하지만 예배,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그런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고 원합니다. 가정에서도 돌아다니거나 또 식사를 하거나 또 설거지를 하면서 예배 드리기보다는 같이 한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예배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을 다해 예배함으로 주님 앞에 다 같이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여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오늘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의 기쁨과 소망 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이름과 은혜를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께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또 우리 모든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있는 모든 삶의 처소에서 우리가 예배자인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며 우리 모두에게는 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예배를 주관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의지하올 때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잠시 예배에 앞서 침묵으로 우리 예배를 위해서 또 우리 죄를 고백하는 그런 기도를 같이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 저희들 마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모든 죄와 허물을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셔서 정결한 심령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령으로 주관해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이름 이 시간에 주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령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 지금도 사랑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끊임없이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때로는 주님의 뜻을 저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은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많은 기회를 주셨건만 인생의 모든 날들을 낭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며 주의 뜻을 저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은 우리의 모습을 이 시간에 회개하오니 주님께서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찾아오시고 위로하시고 용서하시고 주님의 넓은 품으로 다시 한번 안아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온 세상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들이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어려움 당한 모든 이들이 다시 한번 회복하며 새로운 힘과 용기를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희들이 한자리에 모이지 못했지만 각자의 삶의 가정과 삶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주님 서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위로를 경험하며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귀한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릴 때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교회 소식 몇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함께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 소식이라든가 또 예배에 관련된 그런 변화들은 우리 저희 전체 교인 카톡방을 만들어서 거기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업데이트되는 소식들 여러분들 계속 주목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교인들 중에서 비상 연락을 하실 그 기회가 생기면 우리 목장에 있는 목자들에게 우선 연락해 주시고 또 장로님이나 저에게도 이렇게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 예배 중에 우리가 헌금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정에서 따로 구분하여서 두었다가 모았다가 함께 헌금 드리는 그런 방법으로 드리면 좋겠습니다. 어려울 때 또 우리가 함께 기도로 마음이 하나가 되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같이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17장 2절에서 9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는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인생을 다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많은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는 고난을 당하는 그런 사람도 만나게 되고 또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고난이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큰 은혜가 있다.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은 왜 고난을 당할까요? 하나님께서 고난당하는 사람을 덜 사랑하시고 또 큰 축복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복을 받는 것이다. 우리가 그런 시각으로 볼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신의 잘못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가 스데반처럼 사도 바울처럼 주의 뜻을 따라 살면서도 고난을 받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반화시켜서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각자 각자의 인생을 다루신다. 각자 각자의 인생을 다루신다.
오늘 엘리야가 그릿 시내가에 가서 가라라고 하는 주님의 어려운 명령을 순종합니다. 잘 이해할 수 없었고 또 명령에 순종하기 어려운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해서 숨어 지냈는데 7절 말씀에 얼마 후에 시내가 마르니라, 시내가 마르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갔는데 거기에 축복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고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내가 마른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공급이 끊어지는 그런 고통입니다. 모든 공급이 마른다라고 하는 것은 삶의 큰 고통이죠. 순종했는데 거기에 위기가 오고 고난이 오게 되더라. 우리가 이 말씀 구절을 보면서 우리의 시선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어떤 시선으로 이것을 보시는가, 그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관찰하고 또 말씀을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고난은 변장을 하고 다가오는 하나님의 축복이다. 고난은 변장을 하고 다가오는 하나님의 축복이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런 것이 축복이지만 또 때로는 이 고난을 통해서 축복이 온다 할지라도 그 과정에서 겪게 되는 그 고통은 또 그 고통이 면제된 게 아니라 모든 과정들을 다 겪어내야만 되는 것이죠. 참 그것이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왜 그렇게 하셨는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 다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경험을 얘기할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게 정답이다라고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우리를 다루시는 부분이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모든 과정이 우리에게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훈련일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수 있고 그것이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어떤 분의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나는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이다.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보니까 여전히 뭔가 덜 다듬어진 그런 모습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다 완성이 되지 않더라는 것이죠. 많은 고난을 겪고 경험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또 다루시는 그런 손길들이 또 그 사람에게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도 이제는 모든 것들이 다 완성된 것 같지만 아직도 다듬어지지 않는 우리의 미숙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항상 말씀 앞에서 깨닫게 됩니다. 또 다듬고 또 깨닫고 우리가 죽는 날까지 늘 자신을 깊이 성찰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적 성숙을 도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때를, 많은 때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 슬플 때가 있고 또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누구에게 말하기도 어려운 정말 부끄러운 그런 때가 인생에 있는 것이죠. 체면이고 자존심이고 다 어쩔 때는 그걸 다 버릴 때가 필요합니다. 무작정 견뎌야 하는 그런 인고의 시간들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깊은 우물처럼 우리가 그런 기다림 속에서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 기다림의 시간들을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때로는 오늘 엘리야의 모습처럼 까마귀의 공급을 받아서 기적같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인생의 때도 우리가 겪게 됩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정말 하루하루 살아가는 듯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없으면 하루하루 살아가기 힘든 그런 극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때도 우리에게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은 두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는 내가 인생의 뒤를 돌아볼 때 고생한 것들이 보이는 인생인가? 또 하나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인생인가? 우리 인생은 뒤를 돌아볼 때 물론 지나온 모든 시간들이 고생의 이야기, 참 힘들었던 그런 시간들도 많지만 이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그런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믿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지나온 시간들은 주님의 은혜다. 우리 각자 각자 인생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그 다양한 손길은 다르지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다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각자의 인생을 다루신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고통의 시간들이 때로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축복된 시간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시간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냇물이 마르는 이런 상황들을 때로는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왜 기도합니까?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간절해지는 그런 과정을 보게 되면 다 대부분 이 시냇물이 마르는 그런 상황들이 있는 것이에요.
가정에 들여다보면은 아픔과 눈물이 없는 그런 개인과 가정이 없습니다. 때로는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관계 어려움, 다 이런 것들이 오늘 이 그릿 시냇가의 시냇물이 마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하나님, 이게 모자라요. 하나님, 이것이 너무나 힘들어요. 때로는 그런 시냇물이 마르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도 하나님께서 이런 고통을 그냥 면제시켜 주시지 않고 이 고난을 다 겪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런 고난을 통해서 유익을 얻습니까? 고난의 유익 중에 가장 큰 것은 저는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나만 알던 그 시선이, 아, 다른 사람이 이런 아픔이 있구나. 다른 사람에 대한 훨씬 깊은 그 공감의 능력을 갖게 되더라고 하는 것이죠. 왜 저 사람 저렇게 행동할까? 공감하지 못하는 그런 이해가 아니라 사람들 다 왜 그런 행동을 하는가? 가까이서 보면 다 이유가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프고 내가 그런 것들 고난을 겪을 때 그것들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공감의 능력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또 말씀하십니다. 9절에 너는 사르밧으로 가서 머물라. 그리고 거기서 한 과부의 도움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 같으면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생각할까? 나 같으면 어떻게 반응할까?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없는 자에게 나를 보내시는가? 나에게 이 사람이 과연 도움이 될까? 온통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만 가득한 그런 엘리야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나의 문제 어떻게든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또 이런 어떤 도움을 얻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것이에요. 자기를 통해 내가 어떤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내가 얻어야 될 그런 도움을 생각했는데 오늘 말씀은 다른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자기를 통해 살아나고 위로받아야 될 또 다른 한 영혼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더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사르밧 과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엘리야가 가장 큰 발견했다고 한다면 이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나에게 오는 은혜, 내가 도움을 받아야 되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은혜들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내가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도움을 줘야 될, 내가 함께 해야 될 그 영혼을 보게 하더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내가 돌봐야 될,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가야 될 정말 나보다 더 힘든 그런 한 영혼을 발견하는 그 은혜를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십니다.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자칫 우리 자신의 어떤 문제와 우리 자신의 그런 것에 집중하기 쉬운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자신의 어떤 문제뿐을 넘어서서 우리 주변에 있는 상한 영혼들, 그들이 겪는 아픔과 그들의 고통에 대해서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 오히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변에 있는 그런 고통과 눈물에 대해서 더 깊이 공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로 오늘 우리는 이 시기를 또한 그리스도인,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겪는 인생의 아픔과 고통이 때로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명의 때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고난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숙한 신앙인의 고백은 그 고통을 하나님께서 다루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집불통이고 자기만 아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이 고난을 통해서 은혜의 깊은 인격이 되게 하십니다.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눈물을 닦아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인격이 깎아지고 다듬어져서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릿 시내가 마를 때와 같은 우리 인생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시기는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또 나 자신을 만나고 또 내 주변에 있는 한 영혼을 우리보다 더 힘들고 외롭고 절박한 그런 영혼을 향하여 눈을 뜨게 하는 하나님의 세심한 손길과 인도하시는 것을 또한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후에 돌이켜보면 이 그릿 시냇가는 혼자 내버려진 그런 시간인 것 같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는 그런 영적 발돋움이 일어나는 귀한 영적 성숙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은 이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 다듬어지고 또 이 사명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있는 이웃의 고통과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지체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픔과 고통이 우리의 사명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다듬어지고 빚어져서 영적 성숙을 이뤄갈 수 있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 속에서 나 자신의 문제만 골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을 향한, 이웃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공감하며 그들을 위해서 눈물 닦아줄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의 사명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우리의 삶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날마다 빚어지며 또 나 자신의 문제만 골몰하는 삶에서 우리 주변의 상한 이웃과 그들의 아픔과 고통에 공감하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을 잘 믿음으로 감당하며 주의 뜻을 나타내기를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가정 가정 위에, 그들이 섬기는 가정과 직장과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